어, 이렇게 했어? 발랐어? 어, 맞아. 이렇게 해서 여기 잘 발랐어? 응. 어, 아니, 좀 발랐어. 한 번 더.
한 번 더.
엄마랑 같이 힘을 합쳐서 해보자. 옳지. 이제 여기 발라. 발라.
네, 이거 이제 잘 지금은 잘 떨어지니까 좀 붙이면 옆에 치워두시고 이제 케이크를 만들기 작업하시면 돼요. 이거 마르면 이제 잘 붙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 이 단 케이크를 만들려면 여기도 똑같이 풀을 발라서 이렇게 중앙에 동그랗게 오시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생크림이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아래쪽에 큰 단에는 큰 생크림이 들어가고 작은 단에는 작은 생크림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큰 생크림 이렇게 붙인 다음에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마주보게 서로 네 부위를 붙이시고 위에도 마찬가지로 네 부위를 붙이시면 여기 이제 간격이 맞아서 사이사이 넣으면 이렇게 배열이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생크림을 서로 이렇게 마주보게 이렇게 마주보게 이렇게 우선 붙여주시고요. 위에도 똑같이 작은 생크림으로 이렇게 해서 붙이는 작업해서 이제 생크림이랑 얹어서 꾸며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할 수 있겠어? 우선 케이크를 이 단으로 만들어보자.
아. 어, 그래.
여기, 여기 풀 여기다가 엄마 붙여줄게.
아, 나 뿔 붙였지, 너.
그래, 이걸로 하면 안 된대. 그건 나중에 쓰고 이거, 이거, 이거 이쑤시개. 옳지. 이제 붙여. 됐어?
너, 찍게?
응, 집게 해봐. 근데 우선 엄마가 이걸로 이렇게 해줄게. 이거 큰 거를 여기다가 해야 돼.
응, 그래.
이거를 이렇게 콕콕.
엄마, 나 이거 필요해, 이거.
응?
나 이거.
너도 해볼 거야? 이걸로? 그래, 해봐, 콕콕.
어.
해봐, 엄마 집어줄게.
응.
이렇게 잡았어? 잡고 콕콕. <laughs> 지연이 마음대로 지연아. 해봐. 콕콕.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잘해줘. 지연이 해봐, 지연이 해보고 싶은 거 해봐.
엄마, 나 이거 필요한다.
이게 왜 필요해? 아직 안 필요할 것 같은데? 좀 찍었는데. 잠깐만. 해봐, 잘. 응, 괜찮아. 네가 꾸미고 싶은 데 꾸며봐, 지연아. 어따 줄까? 엄마가 도와줘. 여기, 여기.
아. 재밌다. 미니어처 꾸미기.
미니어처 꾸미기 재밌어? 야, 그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왜 먹어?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연아, 이거 조그만 거 이거 얹어줘, 이렇게. 여기 옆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옆에 얹어줘.
아, 아, 아.
어, 됐어, 됐어. 좋아. 여기 채우니까 좋구만. 지연이 핑크 핑크 이거 하네, 그치? 내 마음대로 이렇게 예쁘지? 이거 지연이 마음대로 이렇게 예쁘다, 그치?
이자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지연 집중해. 아니, 그게 안 해도 돼. 여기 많이 풀이 붙어 있어서 안 해도 될 것 같아. 오, 잘했다.
이자 돌려야지.
네?
아니, 아니야.
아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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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어, 이제, 이제 이건 꾸미는 거야.
그 접시.
이렇게.
접지, 접지.
마음대로 해도 돼.
응, 맘대로.
응, 너는 여기 케이크 꾸며. 엄마는 여기, 여기 꾸밀게.
그 옆에는 어디 있어? 케이크 옆에? 가루 같은 거.
가루? 어, 거기 가루가 없네. 일단 주실 것 같아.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잘하고 있어, 지연아?
응.
그거 안 해도 돼, 지연아. 여기 많이 붙어 있어서 그냥 위에만 살짝 살짝 올리면 될 것 같아.
아! 응.
여기 이거 먹고 내가 이거 안 먹는 거
왜?
아니, 그걸, 그걸 왜, 아,
해보겠습니다.
잘라.
해보게.
시험 잘한다.
응.
어, 잘한다.
근데 지연아, 이거, 이걸로, 근데 이거 풀에 일단 붙이면 안 될 것 같고, 이걸로 이제 이렇게 떼어내. 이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응? 어, 맞아, 맞아. 하고, 아, 집게로 이제 한 다음에 이걸로 떼어내면 될 것 같아, 지연아.
하나, 두 개.
거기 좀.
그리고 어머니 이거는 바니쉬라고 해서 얘가 과일이 반짝반짝 광을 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 바니쉬를 꼭 과일을 여기다가 담궈서 하면 얘는 따로 풀을 안 바르고 올려도 괜찮거든요.
아, 그, 가위를. 아, 어,
그래서 얘도 반짝반짝 해주면서 또 광, 그 겉절 역할을 해주니까 이렇게 원하는 걸 담궈서 하나씩 올려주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쟤는 이거 봐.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어.
근데 저기 케이크도 얹어, 지연아.
담가 이제 괜찮아.
여기 담갔다.
나 사과도 사과, 사과 없어?
여기, 여기 담갔대. 사과가 있어?
사과.
여기 있다, 사과.
엄마 이거? 됐다. 너무 예쁘지?
응, 잘했다. 집중했어. 귀여워. 어, 지연아, 케이크, 여기, 여기, 아이고. 어, 괜찮아? 어서 벗길 거야.
응, 지금 됐다.
아니야, 이제 다 했잖아. 벗을래? 어?
어.
진짜 벗, 벗, 벗어줘.
이거 조금 벗어. 손을 벗어.
엄마 이거
초코도 세워줘야 되겠다.
이거 똑같이 못해요?
응, 그냥 세우고 싶으면 세워.
이렇게 할까?
초코도 목공풀로 찍어서.
이거?
응.
내 맘대로 케이크. 뭔대로 안 되지.
머리도?
아빠 했을까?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안 끝났어.
아빠 다 못해?
빨리 먹어요.
초코를 먹어요.
<laughs> 갑자기. 아니야. 그냥 굳어야지, 뭐. 급해, 뭐야, 왜 이래.
그냥 이렇게 여기다 올려놓자. 그 사이에다 넣어.
근데 못해.
그냥 옆에다.
이렇게 돼. 됐다.
약간 요거 세우고 일 번.
아니, 내가 될게.
어, 위에다 해야지, 위에다. 어. 바닥 꽂아. 어,
됐다.
아니, 다.
됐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꾸미는 건가 봐.
어, 거기다 이제 이거 발라야 되는데.
목공으로 발라.
저거.
이거?
아, 아니다. 이거, 이거, 이거.
톨크 파우더가 뭐야?
이거?
이렇게 여쭤봐야지.
이건 뭐지?
그치?
어, 포클 먼저, 열, 포클 먼저.
아, 책.
우유에. 포클 먼저 우유에.
이거 지금 밑에는 이거는 하고 이거는 그냥 안 해도 돼.
아, 요거는 잠깐만요. 여기 옆에 있는데 풀을 옆에 이렇게 동그랗게 띠를 마찬가지로 이거 이용해서 발라서 얘를 어떤 친구들 굴려서 이렇게 가루를 넣고 굴리기도 하고 아니면 뭐 이렇게 손으로 한 꼬집에서 솔솔 뿌려주셔도 되고 또는 편하신 방법으로 해서 아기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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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쟤는 일로 와봐. 해보자. 그리고 잠깐만, 쟤는 요거 할 거야.
네.
여기 밑에 이거 있지?
에?
이거 빵가루. 이거 할 거야.
에?
들고.
아, 근데 왜 케이크가 두 개야?
왜 이렇게 두 개야?
어, 아니야? 아, 근데 왜 케이크가 왜 여기 두 개야?
아, 이거를 먼저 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아, 근데 왜 케이크가 두 개야?
지연아, 이거 뿌릴 준비.
케이크는 두 개밖에 없는 거야?
여기 이 단짜리에도 붙여야지.
이렇게 하다가 선생님이 갖다 놓은 거야?
여기다 여기다 뿌려.
응, 어, 어, 살짝만.
뿌려.
어, 살짝만.
아, 너무 많아.
지연아, 뿌려.
응?
올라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금방 만들었네.
<laughs> 같이 만들어. 아니, 이거 손으로 이렇게 뿌려도 되지.
응, 뿌려.
네.
이거 어떻게 되냐?
이렇게.
위에다 위에다 뿌려.
이게 다 뿌려. 어, 눈, 눈, 눈.
이거 다 하고 손, 손, 이거 뿌리고 손, 손 해야 돼. 손 닦아야 돼.
저 저거 붙였어? 어?
어, 가랜데?
아니 그 밑에 접시. 접시도 풀 붙여야지.
펌프가 좀 불안하다.
이거 하나 해줄까? 일어나.
좀 도와줘.
이제 케이크 붙여볼까?
응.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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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동그랗게 더 보여야지.
케이크 붙여볼까 이제?
굴려, 굴려. 가만히 있어, 멈춰봐. 자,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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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뿌려, 뿌려.
뿌려. 됐어?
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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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만지면 안 돼. 뿌려. 끝났어? 저 케이크 딸기 하나 떨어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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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응, 재밌다.
자, 바닥에 붙여. 붙일게. 붙여.
응. 잠깐만.
어, 어.
지연이가 붙여볼래?
여기 어디다가, 여기.
됐어.
야, 아, 딸기도 또 뿌려야 돼.
근데 딸기 떨어졌어.
딸기 다시 하면 돼. 됐어. 이거 이거나 봐봐. 조금 붙였으니까 면봉을 붙일게.
원봉이 너무 위험한데?
그럼 이거 책, 책, 책 가서 붙여줄게.
어, 선생님이 책도 좋다?
이렇게 가면 여기 딱 보여.
너무
완성.
집에 갖고 가는 거야?
응. 완성. 야, 보여준다. 시장에 들어가.
완성.
먼저 여기다 찍어줄게. 여기서 보여줄게. 카메라. 완성.
가까이 대줘, 가까이. 내가 만든 거 완성.